Yes, record this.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공하는 신앙인의 세가지 조건입니다. 요절이 6장 10절인데요. 6장 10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저희들에게 다니엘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깨닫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니엘의 70년 공직생활의 가장 위기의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신임을 받아 세 명의 총리 중 한 사람이 되어 전국을 다스렸습니다. 왕을 제외하면 제국의 1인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공의 때가 가장 위험한 법입니다. 다니엘은 그 인생의 가장 절정의 때에 시기를 받아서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통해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나게 합니다. 우리 각자는 여러 모양으로 사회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기도 하고 사업체를 운영하기도 하며 학생으로서 공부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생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공적인 삶일까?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공적인 삶일까? 저는 이 해답을 오늘 다니엘 6장 말씀을 통해 세 가지로 요약해 보고자 합니다. 말씀의 제목처럼 성공하는 신앙인의 세가지 조건입니다. 첫째, 다니엘의 성공적인 삶의 비결은 그의 탁월한 능력에 있습니다. 1절과 2절을 보십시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바벨론이 멸망하고 다리오가 다스리는 메대 왕국이 들어섰습니다. 한 나라가 망하면 지배계층은 보통 죽임을 당하거나 추방을 당합니다. 그런데 다리오 왕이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그 위에 총리 셋을 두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의 총리였던 다니엘을 죽이거나 추방하지 않고 오히려 세 명의 총리 중 한 사람으로 세운 것입니다. 2절을 보면 총리를 세운 목적이 왕에게 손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총리로 세우는 것이 자기 왕국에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3절을 보십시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났습니다. 즉, 그는 한 나라의 총리로서 가져야 하는 실무 능력과 판단력, 그리고 조정 능력이 누구보다도 탁월했습니다. 한 나라, 그것도 거대한 제국을 다스리는 것은 종합 예술과 같은 능력이 필요합니다. 정치와 경제는 물론 나라와 나라 사이의 외교, 그리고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이나 기근과 같은 다양한 상황을 통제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서로 다른 다양한 주장들을 조정해야 하며 긴급하고 중요한 결정들을 가장 정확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내려야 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이 모든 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수행했습니다. 다니엘의 이러한 탁월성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우리는 그의 유능함을 따라갈 수 없다고 미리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공적인 삶의 첫 번째 조건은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누구보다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사회에서 하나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부터 시작해서 거리의 청소부까지 그것이 크던 작던 자신이 해야 할 역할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기본적인 지식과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판사라면 법을 알아야 하고 의사라면 의학을 알아야 합니다. 분식집을 한다면 김밥을 말 줄 알아야 하며 구두 닦기라면 구두의 특성과 구두약의 관계를 알아야 합니다. 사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성공하는 사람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갑니다. 그것을 누구보다도 탁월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고 많은 김밥집 중에 어떤 특정한 곳을 좋아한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김밥집만의 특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데는 넣어주지 않는 것을 <laughs> 어떤 것을 넣어준다든가 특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몸이 아파서 병원을 찾을 때도 병원이 뭐 다 똑같지 하며 아무 병원이나 찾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의사의 실력과 사람들의 평판을 살펴보고 찾아갑니다.
직장에서 중요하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누구에게 맡길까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든 사람들이 알아주고 찾는 탁월함을 갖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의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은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 다니엘의 성공적인 삶의 두 번째 비결은 그의 도덕적인 성품입니다. 다니엘이 높이 쓰임받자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시기하였습니다. 이런 일은 세상에서 너무도 자주 일어납니다. 그들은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다. 총리와 고관들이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고발할 근거나 허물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뇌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신도시 개발 계획을 이용해 땅 투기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자녀를 대학에 특례 입학시키지도 않았습니다. 또한 부하 여직원을 성추행하거나 폭언이나 갑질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탈탈 털어도 먼지 하나 나지 않았습니다. 탁월한 능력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부도덕한 성품으로 인해 넘어지곤 합니다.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또는 장관을 임명할 때 사람들은 상대방을 넘어뜨릴 허물들을 찾고자 혈안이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온갖 비도덕적인 허물로 인해 고개를 숙이고 불명예스럽게 퇴장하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능력만 있으면 성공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도덕적인 성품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모래에 지은 집과 같이 언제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무리 탁월하다 하더라도 그가 올바른 성품을 갖고 있지 않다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불법을 행하게 되고 거짓과 부정을 저지르게 됩니다. 사실 능력이 있는 사람일수록 불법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자리가 높아질수록 권한과 힘이 많아질수록 부정과 불법에 대한 유혹은 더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성공의 때가 가장 위험한 것입니다.
또한 사람이 성공할수록 마음은 교만해집니다. 자신이 잘해서 성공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은 잘 모르거나 틀렸으며 그래서 잘 들으려 하지 않고 자신의 말만 하거나 가르치려 합니다. 이렇게 마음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람을 무시하게 되고 그래서 폭언이나 갑질도 합니다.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윗사람에게는 아부하고 아랫사람에게는 함부로 합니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앞에서는 듣는 척하지만 뒤돌아서서는 욕을 합니다. 많은 학부모들이 자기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길 바랍니다. 그러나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올바른 성품을 갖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아멘.
정직하고 성실하며 남을 배려하고 양보하는 성품 말입니다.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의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무엇이든 나누어 가져라. 공정하게 행동하라. 남을 때리지 마라. 사용한 물건은 제자리에 놓아라. 자신이 어지럽힌 것은 자신이 치우라. 내 것이 아니면 가져가지 말라. 다른 사람을 아프게 했다면 미안하다고 말하라. 이런 것들은 유치원생이면 배우는 단순해 보이지만 삶의 기본이 되는 덕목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부분 이런 기본적인 성품조차 소홀하게 됩니다. 실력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기본적인 성품에 실력이 쌓일 때 그 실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의 성공적인 삶의 세 번째 비결은 그의 영성, 즉 믿음에 있습니다. 다니엘에게서 아무 허물도 찾을 수 없자 그들은 이제 다니엘의 신앙을 이용하고자 했습니다. 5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총리와 고관들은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신앙인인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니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할 법률을 하나 세울 것을 왕에게 구하였습니다. 그 법률은 바로 이제부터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금령으로 세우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고치지 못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제국의 법은 매우 엄격해서 왕이 자신의 도장을 찍어 확정한 법률은 왕 자신도 폐하거나 고칠 수 없습니다. 이 법대로라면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만 해도 사자굴에 던져지게 됩니다. 다니엘이 만약 무늬만 있는 날라리 신앙인이었다면 이런 법률을 세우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한 달 동안만 이 법률을 핑계로 기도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니엘이 오히려 매우 신실하고 분명한 신앙인이기 때문에 분명히 걸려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 후 총리와 고관들의 의도대로 일은 착착 진행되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이 법령이 자신의 권위를 높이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분 좋게 도장을 찍었습니다. 법령을 생각해낸 사람들에게 상을 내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다니엘만큼은 이 법령이 가벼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 법령은 오직 다니엘 자신 한 사람을 사자굴에 넣기 위해 만든 법이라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타협을 하느냐 아니면 사자굴에 들어가느냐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사람들은 다니엘이 하루 3번 창문을 열고 기도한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단순히 창문을 닫는 것만으로도 그것은 타협이요 뒤로 물러서는 행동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신앙 양심상 이 상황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잘 안 들린다.
또한 그는 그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풀무에 들어간 세 친구들의 믿음과 같이 하나님이 능히 건져내실 것을 믿었으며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타협할 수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자기 집에 돌아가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감사였습니다. 이 모습은 지켜보던 사람들의 눈에 발견되었습니다. 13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3번씩 기도하나이다.
그들은 다니엘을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이라고 비하하였습니다. 멸망당한 나라의 포로가 자신들보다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들의 고발을 들은 왕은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자신이 아끼고 총애하는 다니엘이 이 법령으로 인해 죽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해 보았습니다. 이리저리 궁리해 보았지만 도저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해가 질 때가 이르자 무리들은 왕에게 다시 나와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입니다. 나라의 법도에 따라 왕도 어쩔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할 수 없이 왕은 명령하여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도록 했습니다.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리십니까?
예, 마스크를 벗어달라고 합니다.
아, 마스크를 벗어야 됩니까?
예, 그래서 스피치가 쏙쏙 들어오게 해달랍니다.
저희가 2m가 넘어서 벗으셔도 되세요.
네. <clears throat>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총리와 고관들은 왕이 다니엘을 총애하고 아끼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이 모시고 섬기는 왕의 마음은 털끝만큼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마치 아버지 야곱의 마음은 헤아리지 않고 미움과 증오에 사로잡혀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제들의 마음과 같았습니다. 눈에 가시와도 같은 다니엘을 제거하고자 총리와 고관들은 자신들의 지식과 지혜를 힘껏 발휘했습니다. 그들은 진실로 능력자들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혜와 능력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들은 좋은 머리로 왕을 미혹하여 법령을 만들도록 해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었지만 그 결과까지 그들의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튿날 왕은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슬피 소리 질렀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런데 뜻밖에도 사자굴에서 다니엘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들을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다니엘이 살아있다니 왕은 너무 기뻐서 당장 그를 굴에서 올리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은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마음은 이제 다니엘을 고발한 자들로 향하였습니다. 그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했습니다. 다리오 왕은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26, 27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다니엘이 신앙인으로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었던 세 가지 비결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다니엘을 진정으로 탁월하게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능력, 도덕적 성품? 맞습니다. 바로 그의 영성, 믿음에 있습니다. 다니엘은 그저 능력 있고 성품 좋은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은 인간의 한계와 불가능을 넘어 기적을 이루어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드러냅니다. 다니엘서에 나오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특징은 이방의 왕과 백성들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음을 앞에 둔 위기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붙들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죽음 앞에 드러난 그들의 믿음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더 위대하게 만들었고 그것은 세상의 어떤 능력과 성품으로도 가질 수 없는 위대함입니다. 세상에는 능력 있는 사람이 참으로 많습니다. 능력도 있으면서 도덕적인 성품까지 가진 사람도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러나 영성까지 가진 탁월한 사람은 상위 0.01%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능력과 성품과 영성, 이 세 가지를 도표로 그려보면 가장 아래에 영성이 있고 그 위에 성품이 있으며 가장 위에 능력이 있습니다. 만약 능력은 많은데 성품과 영성이 빈약하다면 피라미드를 거꾸로 세워놓은 모양이 됩니다. 그런 사람은 언제 넘어져 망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영성이 튼튼하고 넓게 기초를 이루고 그 위에 성품과 능력이 있는 사람은 결코 넘어질 수 없습니다.
아멘.
영성이 가장 중요하며 기본이 되는 이유는 진정한 능력이 영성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아멘.
다니엘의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이유는 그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이 다니엘은 하나님이 주신 계시와 지혜로 말미암아 감추어진 것을 드러나게 하고 세상 누구도 풀 수 없는 꿈을 해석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7년 대흉년을 잘 대비하였고 온 민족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 되어 혼란스러운 나라를 외적으로부터 구원하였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입니다.
아멘.
세상의 능력을 뛰어넘는 진정한 능력은 하나님을 믿는 영성으로부터 나옵니다.
아멘.
또한 진정한 성품도 영성으로부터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의 도덕적인 성품은 상대적이며 눈에 보이는 수준입니다. 절대적인 기준에서 보면 잘못됐지만 모든 사람이 인정하고 서로 용납하면 옳은 것이 됩니다. 또한 사람들 앞에서는 품위 있고 올바르게 보여도 뒤돌아서서는 부끄러운 허물과 죄를 많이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람 앞에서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또한 그 성품은 세상 사람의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이 고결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 23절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를 보십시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런 고귀한 성품을 가진 사람은 세상 사람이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참고 인내하며 먼저 용서하고 믿어줍니다. 이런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가 속한 공동체가 기쁨이 넘치고 그가 가는 곳에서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 분열이 아닌 하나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물론 이런 성품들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사실 능력을 갖추는 것보다 더 어렵고 험난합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한 사람의 성품을 어떻게 변화시켜 가시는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왕자였던 모세는 40년간 양을 쳤으며 다윗은 골리앗을 이겨 승리했지만 사울 왕으로부터 살해 위협을 수도 없이 받았습니다. 이런 고난의 과정을 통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자아가 죽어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고귀한 성품들이 자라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하늘 성품을 배우는 유일한 교과서입니다. 따라서 어려서부터 성경을 읽고 배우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령한 성품을 갖추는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모든 능력과 성품의 근원이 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우리는 능력만 있으면 성공한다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만 잘하면 성격이 좀 못돼도 상관없고 잘못해도 용서해 줍니다. 또한 영성은 보이지도 않아서 없어도 된다고 취급받습니다. 그래서 고3이 되면 주일 예배에 나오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크리스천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앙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진실로 모든 것은 영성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우선으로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고귀한 성품을 갖도록 훈련하시며 세상을 섬기고 다스릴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을 바꾸어 가십니다. 우리가 다니엘과 같이 항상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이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고 그 성품과 능력으로 세상을 섬겨나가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저희들에게 다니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니엘이 능력과 성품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시대를 섬겨 나갔던 것을 배웁니다. 저희들도 이 시대를 감당하고 섬길 영성과 성품과 능력을 저희 각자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93장인데요.